여러분은 책임을 다하고 있나요? 정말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반지를 받았다면 그 책임을 다해야 하는데 누구에게 먼저 하실 건가요? 여러분 가족이에요. 여러분은 믿지 않는 가족에게 정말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나요? 그 안타까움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안타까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내가 그 반지를 받은 존재인데도 내가 그것을 사용하지 못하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스스로 인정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안타까움을 가지고 하나님 오늘도 책임을 다하겠습니다. 요셉이 총리로서 많은 사람들을 살려주었던 그 책임을 다하는 것처럼 오늘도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그 반지에 대한 책임을 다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오늘 나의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리, 그리고 주님 앞으로 소개하는 자리, 데려오는 자리가 내가 있어야 되는 걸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.